자, 행진팀 앞으로 다 들어오세요. 행진팀 일로 들어오세요. 좀, 좀 서시고, 저 박상구 단장님 일로 오세요. 자, 전부 이 열로, 자, 이 열, 삼 열로 앞에 다 서주시고. 자, 자랑스럽습니다. 새벽 여섯 시부터 서울구치소 앞에서 모여서 쉬지 않고 여기까지 걸어오신 우리 민주대통합연대 그리고 대한민국 헌법수호단 많은 회원분들이 지금 아직도 뒤에 오고 있습니다만은 시간 관계상 앞에 이제 몇 분만 인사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오늘은 이분들의 인사를 받는 것이 아니라 진짜 결기를 보시고 고생해 주신 이분들에게 여러분 환호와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에 또 우리가 보답을 해야 되니까 이십육 킬로미터를 다녀왔다고 해서 인사만 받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. 일도 차려! 경례! 잘 다녀왔습니다. 자, 오늘 이 행진을 이끌고 완주를 하신 우리 헌법수호단의 박상구 단장님의 인사 말씀을 잠깐만 듣도록 하겠습니다.
또 만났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우리 먼저 지난번에도 또 이번에도 정말 오늘 저녁에 들어가면은 발바닥이 화끈거려 잠이 잘 들지 못하는 그런 힘든 행진인데 참 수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헌법은 헌법소단의 헌법이 아닙니다. 대한민국의 헌법입니다. 좌빨, 좌빨 이념이다, 우빨 이념이다. 대한민국 국민이라면, 대한민국의 주민등록증을 가졌다면 우리 모두의 헌법입니다.
아유, 내가 두, 두 개를 달아가 하나를 떼야지. 내가 내가 바쁘니까.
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민초대통합, 태극기 대통합 이뤄냅시다! 감사합니다.
자, 이제 수고하신 우리 행진단 저 뒤에 가서 자리 좀 하시고요. 너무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행진만이 아니라 이제 기존 집회와는 좀 다른 모습.